아들, 이거 봐. 아빠가 야구공 가져왔어.
야, 그거? 에이, 그건 수건이잖아.
무슨 소리야. 이게 얼마나 멋진 야구공인데.
정말?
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? 자, 이렇게 수건을 한번 묶고, 자, 이번에 또 한번 묶으면 야구공처럼 쓸 수 있어.
수건이 야구공처럼 딱딱해졌네.
<laughs> 그래. 자, 갖고 저기 가서 던져봐, 아들. 아빠가 받아볼게. 자.
아들 선수의 번개공이 날아갑니다.
우와! 우와! 번개공 하마터면 놓칠 뻔했다. <laughs> 자, 그럼 이번엔 타자처럼 방망이로 쳐볼까? 이렇게.
그럼 이번엔 불꽃방망이다.
우와!
와, 홈런!
홈런! 예! 홈런을 쳤습니다, 우리 태현 선수. 오늘의 홈런왕 김태현!
와!
와! <laughs> 오, 멋진데.